예, 안녕하세요. 복철입니다. 4월 10일 토요일, 예, 저녁 방송을, 예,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저도 뭐, 다른 데 좀 갔다 온다고. 오늘 뭘 할 거냐면은, 예, 오전에가 또 중요한 이게 있죠, 그죠? 예, 삼각김밥, 예, 기준봉, 예. 자, 기준봉이 있고, 이제 기준선이 있고, 예, 그 다음에는 또 엘리어트 파동, 예, 1파, 눌림, 예, 2파, 예, 3파, 5파, 예, 4파. 그러니까 요거 240하고, 예, 기준봉하고, 예, 눌림에, 그죠? 엘리어트 파동을 적용해 갖고, 진입하자, 예, 수익을 내자. 예, 간단한 기법입니다. 요 안에 있습니다. 240 기준봉, 눌림, 엘리어트 파동, 1파, 2파에서 묶자. 그 얘기를 오늘 했습니다. 지금은 요래 한번 해보려고요. 일목균형표가 있습니다. 저 발음 좀 건네. 이게 더 지표입니다. 지표. 예, 일목균형표라고 증권회사에서 제공하는 겁니다. 예, 제공하는 건데, 이제 전환선이 있고, 예, 전환선이 있고, 기준선이 있고, 후행선이 있고, 예, 선행 1, 2가 있습니다. 전환선을 갖고, 전환선 9가 있지 않습니까? 이 9가, 그러니까 9 이평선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러니까 최고 9일, 그러니까 당일 포함해 갖고 9일 동안, 과거 9일 동안 최고가와 최저가의 반을 나눈 그를 전환선이라 합니다. 요 20일, 22일, 26 기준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고가 플러스 최저가, 예, 그 다음에 나누기 2로 행기, 예, 전환선이고 기준선입니다. 오늘 기준선, 전환선에 눌림에 터치해갖고 상승하는 그 패턴을 검색식으로 요 빨간 기가, 예, 요 빨간 거 있죠, 그죠? 이게, 전환선입니다. 전환선이고, 요 밤색이 있죠. 밤색이 잘 안 보이나? 밤색이, 예, 밤색도 좀 두껍게 할게요. 예, 밤색은 기준선입니다. 예, 기준선. 자, 기준선, 전환선이 다 중요합니다. 이 빨간색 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뭔가 하면은, 예, 이거는 뭐냐면은, 5, 2평에, 예, 5, 2평. 자, 5, 2평이 이래 뭐 간다고 하면은, 예, 5, 2평 있지 않습니까? 그죠? 5, 2평에 5% 이격된 게, 이격된 envelope 선입니다. 예, envelope 알죠? 그죠? 예. 밑에 그 이거는 22 이평에 15% 이격된 거고, 위에는 5 이평에 5% 이격돼 갖고, 예, 이격돼 갖고 5 이평을 따라가는 겁니다. 이거 envelope 5 이평, 아니, 5% 이격된 envelope 선 이것도, 예, 눌림목에서 잘 맞습니다. 이게. 예, 보면 그렇죠. 눌림목에서. 예, 물론 이렇게 쭉 빠질 때는 좀 문제가 있지만은, 여기에 요거는 또 밑에 이거 envelope는 15% 이격된 거잖아요. 예, 예, period가 20이고 퍼센트가 15%입니다. 이게 있던 건데, 자, 오늘은 자, 전환선 맞고, 예, 전환선, 이 지금 빨간 기 있잖아요. 빨간 기 전환선. 그러니까 상승하고 눌림할 때, 예, 전환선 맞고, 예, 상승하는 거를 검색식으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식, 예, 이건 똑같습니다. 대상금, 관리 종목, 예, 투자 부성실 공시 기업, 뭐, 이건 다 빼세요. 투자 경고, 증거금은 나나 단기 종목, 단기 가열, 단기 가열은 나눠 봅시다. 스펙, 배당량, 우선주 거래정지 이런 거 빼야 되죠. 정리 매매 이런 것도 대주 가능 나눴고, 요 정도 기본은, 예, 클릭하고 확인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예, 자, 기준선 비교가 있습니다. 일목을 치보면은 일목 균형표 있죠. 기준선 비교가 있습니다. 여기 있죠. 자, 기준선 비교에, 자, 주가가, 예, 일봉 주기, 그러니까, 이거 일봉 있고 주봉 있고 월봉 있잖아요. 일봉 주기에 이봉전, 예, 이봉전, 예, 그러니까 자, 이봉전 주가가 전환선, 예, 전환선 커야 된다. 주가가 위에 있어야 된다. 전환선 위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 내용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설명할게요. 자, 한 파동이 상승하고 이 눌릴 때, 예, 눌릴 때, 여기가 이제 1봉이고, 예, 여기가 2봉이잖아요. 2봉. 그죠? 아까 여기가 2봉 전 기준이니까 이거는 1봉이고 여기는 2봉입니다. 예. 그러면 기준선은, 전환선은 어떻게 됩니까? 전환선은 만약에 이래, 이래, 이래 가겠죠. 이래, 이래. 예. 뭐 기준선도 이래 따라갈 거고, 이는 9일 이평선이고, 기준선은 26 이평선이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요 전환선에, 예, 전환선에, 주가가 위에 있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요 위에 있어야 된다. 주가가 전환선 위에 2봉 기준에, 그러니까 여기 1봉이고 여기 2봉이잖아요. 그죠? 요 전환선에 위에 있어야 된다. 요 내용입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를 클릭하면 됩니다. 요거는 단기 전환선이고, 요거는 저 기준선이고, 요거는 저 선행수평 장기고, 이평선으로 보면 됩니다. 이거는 키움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이봉전 기준 주가가 전환선에 비해서 위에 있어야 된다. 예, 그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전환선은 이제 근접으로 있습니다. 기준선 근접. 예, 근접을 눌리면은 두 번 눌리면 이렇게 들어가 버립니다. 예, 들어가 버리는데 여기서 다시 수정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놔놨고, 영봉전, 아까는 이봉전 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요 당일에, 예, 당일에 주가라는 거는 자, 종가를 얘기할 수도 있고 현재가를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전환선이 기본이니까, 예, 전환선의 1% 이내, 예, 이건 이제 수정해야 되겠죠. 여기 있으니까, 예, 수정하면 되죠. 그 다음에는 또 이게 저가가 있겠죠. 저가. 예, 저가의 전환선이 1% 이내, 예, 추가. 그 다음에는 시가가 있습니다. 시가도 있을 수 있죠. 그죠? 시가가 전환선의 1% 이내. 그러니까 근처에 있으란 얘기죠. 있는 것만 설치하라는 얘기지. 예, 추가하고, 그러면은 이게 B, C, D는 예, 현재가나 종가나 예, 저가나 시가가 1% 이내 요 세 개 중에 아무거나 서치해라, 검색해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OR 예, 세 개 중에 아무거나 필터링 해라는 얘기죠. 예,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는 기준선 비교 다시 들어가서 예, 연봉전, 이 연봉전, 그리고 오늘 지금 당일, 자, 이것도 주가가 이제 현재가 얘기하는 거죠. 그죠? 예, 종가 기준, 장이 마쳤으면 종가고, 그 실시간 했으면 현재가고, 이제 선행세편 1, 예, 선행세편 1, 여기 주가가 선행세편 요 구름대 있지 않습니까? 구름대. 예, 구름대 선행세편 1하고 선행세편 2 위에 있어야 된다. 주가가, 현재가가. 예, 그 얘기입니다. 선행세편 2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위에 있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거는 1, 2, 이게 위에가 예, 주가가 형성이 돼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는 주가 비교를 보면은, 주가 비교, 예, 클릭하면 이거 나오죠. 그죠? 예, 연봉전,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봉을 얘기하는 겁니다. 현재봉, 시가가, 예, 그 연봉전 종가가 커야 된다. 예, 그러니까, 시가가, 예, 시가가 오늘 당일에, 예, 당일에 시가가, 예, 연봉전 종가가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 얘기입니다. 예, 추가를 눌리고, 그 다음에는, 주가 이동 평균 추세를 해야 되나? 주가만 치봅시다. 주가만 치보면 서치가 되죠. 그죠? 예. 주가 이동, 예, 평균, 예, 추세가 있죠. 그죠? 예, 추세. 이동 평균 추세를 클릭하면 밑에 하단에도 나옵니다. 자, 연봉전, 예, 단수는 지수로 바꾸면 되고요. 자, 연봉전 종가가, 예, 이게, 121선. 그러니까 이 이평선 있지 않습니까? 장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이 상승 추세 유지가 2회 정도는 있어야 된다. 예. 2회. 그 다음에는 장기 이평선이 121선도 있고 241선도 하나 추가합시다. 241선도 상승 추세 유지를 2회 정도 이상은 돼야 된다. 예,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는 매물대가 없이 앞쪽에 매물대 없이 신고가에 있으면 더 좋겠죠. 상승 탄력이 좀 많이 받겠죠. 그죠? 신고가. 예. 신고가에, 예, 신고가 눌리면은, 예. 자, 영봉전, 예, 일봉의 영봉전, 예, 고가니까 최고 20봉, 20봉이 한 달이잖아요. 그죠? 예, 한 달에, 예, 신고가가 발생해야 된다. 예, 최근, 요걸 해야 되네. 최근 20봉, 20봉이 한 달, 한 달 안에, 예, 한 달 안에, 이게 120봉이면은 한 6개월 되죠. 예. 이 한 달, 이거는 앞에는 기간이고, 한 달 20봉. 그러니까 이거는 120봉. 예. 예. 위에 120봉을 얘기하는 겁니다. 한 6개월치 신고가가 발생해야 된다. 예. 그 얘기입니다. 고가고. 예. 여기 최근, 예. 이렇게 클릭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거래대금이 좀 실려야 되겠죠. 그죠? 거래대금이 실려야 거래량도 실릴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기간 내 마치도, 예, 거래대금, 예, 기간 내 거래대금이 있죠. 그죠? 거래대금 밑에 또 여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20, 한 달 내에, 예, 한 달 내에 거래대금이, 예, 거래대금이 한, 뭐, 거래대금이 한 300%, 아, 3, 이게 거래대금이, 예, 한 300억 정도는 해야 되겠네. 500억 정도 할까? 기본은 한 300억 정도는, 예, 들어와야 됩니다. 거래대금이. 예, 20봉. 한 달 내에 20봉. 예, 300억. 300억이면은 100단이니까, 셋, 넷, 다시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1억, 100, 100, 예, 국내에 맞네요. 300억 정도, 500억 해도 됩니다. 예, 이거는 뭐, 변수는 500억 이상은 들어와야 된다. 300억 이상은 들어와야 된다. 뭐, 그 얘기입니다. 당일에. 예, 거래대금이. 그 다음에 거래량, 예, 거래량도 있어야 되겠죠. 그죠? 예, 거래량 비율. 예, 요 있네요. 거래량 비율. 예, 거래량 비율도 한 달 내에, 예, 한 달 내에 전봉 거래량 대비, 예, 거래량 대비 한 뭐 500%나, 예, 뭐 500% 이상 해야 되고 1000% 뭐 크게 터지려면은 1000% 이상, 예, 1회 이상은 들어와야 된다. 예, 거래량 비율로 하는 겁니다. 자, 이래갖고 한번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자, 15개가 나오죠. 그죠? 15개가 나오고, 15개가 나오는데, 예, 여전히 다 양봉이죠. 예, 15개. 자, 여기가, 자, 한번 봅시다. 예, 우리 종금도 요 빨간 거하고, 예, 자, 빨간 거하고 밤색이 기준선, 전환선이 있죠. 그죠? 예, 전환선. 예, 전환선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걸 해야 되겠네. 자, 여기가 전환선입니다. 전환선하고, 예, 기준선하고 지금 같이 매칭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돌파하고, 예, 돌파하고, 이게 눌림이잖아요. 눌림이 어디서 합니까? 전환선에서 합니다. 전환선에서는데, 아까 시가에서, 예, 여기 시가잖아요. 그죠? 예, 시가에서 떨어지다가, 예, 떨어지다가 시가를 돌파해 갖고, 돌파할 때 이제 실시간으로, 예, 이게 나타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쭉 갔다가, 예, 쭉 갔다가, 지금, 예, 앞 매물대 때문에 밀려갖고 지금, 예, 여기가 종가 끝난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가 종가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단타도 되죠. 그죠? 이어서 아마 시가에서 실시간을 떴을 것 같은데, 열에 묶고, 예, 묶고 나오고, 나오니까 설거지 파동으로 완전히 이 뒤산의 매물대 때문에 지금, 매도 세력에 밀려갖고 지금 밑꼬리 세개 달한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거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몇 프로 정도 됩니까? 만약에, 예, 여기서 아마 여기서 검색이 된 것 같은데, 야, 20% 정도 되네요. 그죠? 20% 정도 되고, 뭐, 서한도 한번 봅시다. 서한도, 아마 여기서 떴네요. 그죠? 예, 상승하고 전환선에, 여기 전환선이잖아요. 여기는 기준선이고, 전환선에서 이제 간 거 아닙니까? 그죠? 올라간 거죠. 예. 아가방 컴퍼니도, 자, 여기서도, 예, 자, 돌파하고 전환선에 이어서, 예, 이거는 전환선하고 기준선하고 같이 겹쳐졌네요. 그래갖고 이렇게 뜬 거 아닙니까? 그죠? 예, 뜬 겁니다.
한빛소프트. 자, 너무 많이 뜬 거는 이거는 뭐 배제시킵시다. 예, 뭐 나중에 이어서 떴겠네, 이거죠. 예, 전화 이기 열에 치고 여기서 요 근처 떴겠죠, 그죠? 예, 요 빨간 게 전환선이니까, 그죠? 이게 뭐 며칠입니까, 이게? 3월 11일 날이나 떴겠죠. 아, 3월 12일 날 떴겠죠, 그죠? 예. 자, 이거는 자, 열해 갖고 이제 필터링 하는 겁니다. 15개. 어떤 날에는 뭐 한 10개 이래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그래 갖고 내 조건 저장시 해 갖고, 뭐 상승 후, 예, 전환선 눌림목, 뭐, 예, 예, 표착, 예. 자, 이래 하면 되죠. 예. 뭐, 이래서 성과 검증을 한번 해볼까요? 아까 3월 11일이가, 3월 12일이가, 3월 12일. 자, 이건 종목이 좀 많이 뜨면은 거래량을 순위를 좀 한번 넣어 볼게요. 종목이 좀 많이 뜨면은 거래량. 자, 거래량 순위를 한 102 정도로 일단은, 자, 요래 뜨죠, 그죠? 예, 예. 자, 거래량 순위는 뭐 80으로 조정해야 되고, 나중에 여기 종목이 많이 뜬다 이러면은 뭐 70으로 이제 상위, 거래량 상위 70건만 잡겠다는 얘기죠. 예, 종목 2500개 중에, 예, 그거를 이제 요 수정하면은 수정이 되죠. 다시 이렇게 검색하면은 뭐 나중에 종목이 많아진다면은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내 조건시 저장을 이래 눌리면은 아까 저장한 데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조건 검색식에 성과 검증에 가보면은 그래도 좀 많이 뜨네요. 그죠? 요 날은 좀 많이 뜨네. 제가 볼 때는. 예, 뭐 15일. 예. 예, 자, 이래갖고, 이제, 뭐, 예를 들어, 지니틱스가 3월 15일이다. 예, 수익률은 좋죠. 그죠? 예, 수익률은 좋습니다. 그죠? 다 좋고, 지니틱스가 아까 어디 있습니까? 3월 15일이면은 언제입니까? 여기 되네요. 그죠? 예, 3월 15일. 예, 거의 스윙도 되고, 예, 여기서 잡았으면은, 예, 여기서 잡았으면은 뭐, 이렇게 올라가죠. 그죠? 이렇게 올라가고, 아, 6% 올라갔네요. 뭐, 장기적으로 보면은, 예, 이렇게 올라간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예, 25% 올라갔죠. 물론 좀, 더 좀 빠져갖고 올라갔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예, 뭐, 모베이스도 3월 15일입니까? 3월 15일이면 어딥니까? 요 양봉이니까 여기네요. 그죠? 예, 상승 이후에, 예, 상승 이후에 눌림인데 여기입니까? 3월 15일 여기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는, 예, 쭉 눌림 받고 자 올라갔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는 예를 들어서 다른 거 한번 볼까요? 휘스틸, 예, 휘스틸 3월 15일 날, 예, 3월 15일이면은, 예, 여기네. 예. 자, 한번 상승하고, 이게 기간 조정이 좀 심했네. 그죠? 예, 기간 조정이 좀 심했다가 좀 상승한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일단은 뭐, 수익률은 좋네요. 그죠? 그 눌림에, 전환선 눌림에, 수익률은 좋습니다. 예. 자, 이것도 괜찮아요. 그죠? 괜찮고, 요 제일 0% 나온 데가 한번 볼까요? 3월 4일, GN1 에너지, 3월 4일. 아, 여기네요. 그죠? 여기는 쑥 빠졌네. 예, 쑥 빠졌고. 그리고 요 보면은 좀 많이 올랐잖아요. 그죠? 이 상승 파동이. 예, 상승 파동에서 지금 이어서 눌린, 좀 빠진 건데, 하여튼간 여 쪽에는 말고 241선 근처에서 눌림 있잖아요. 그죠? 예, 눌림, 저 전환선, 예, 상승하고, 자, 이거 상승하고 어떻게 보면 여기 눌림 있잖아요. 그죠? 예. 요 전환선 눌림. 이거를 지금 포착하는 거거든요. 너무 이게 241선하고 너무 이격이 된 거는, 예, 배제를 시키는 겁니다. 예. 자, 상신전자 한번 볼까요? 상신전자도 0.6%인데 3월 4일 이것도 너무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3월 4일도 여기가 여기네. 예. 뭐 이것도 뭐 상승하고 또 눌림인데, 예, 눌림인데 뭐 계속 상승은 할 수는 있겠네. 그죠? 예. 3월 4일 여기죠. 그죠? 예. 한국 콜마 3월 1일 날 이기가 여기네. 3월 이기가 3월 2일 이긴갑네요. 그죠? 예, 이기네요. 예. 상승하고 요 눌림에 요래 들어가는 거네요. 그죠? 예, 예. 하여튼간 그 검색식이 너무 또 너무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241선, 예, 241선에서 여기에 돌파하고 전환선 눌림, 예, 전환선 눌림, 예, 요쪽만 봐야 됩니다. 자, 2월달 한번 볼까요? 예. 뭐 다른 거는 다 좋은데요. 뭐 특수건설 한번 볼까요? 2월 3일 날 2월 3일 여기네요. 예. 전환선에서 이게 상승하고, 예, 한 파동 상승하고 눌림인데, 예, 눌림이 아까 어디고 여기입니까? 예. 그러나 기간 조정이 좀 심하고 올라갔긴 올라갔네요. 그죠? 예. 요 기간 조정이 좀 이래, 기간이 거의 뭐 한 달, 한 보름 걸렸네요. 물론 올라갔긴 올라갔는데, 일단은 전환선에 241선 근처에 있고, 전환선의 눌림에, 눌림 이후에 상승하는 그거를 지금 포착하는 겁니다. 일단은, 예, 한번 보시고, 뭐 영상에 조금이라도 도움 됐다면은, 예, 구독, 좋아요 좀 부탁합니다. 예. 나중에 기준선도 눌림에 기준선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네.